안녕하세요, Shoeit입니다. 오늘 리뷰할 신발은 캐주얼화, 보드화의 대명사 반스에서 나온 한 모델인데요. 반스 같은 경우는 컨버스랑 특별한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나름대로 특색이 있고 자기들만의 특정 패턴이나 디자인 같은 걸 유지하는 고집스러운 면이 있고, 보드화로서 많은 여성분들이 캐주얼로 즐기고 남성분들도 즐겨 신는 편이죠. 이번에는 특징이 되게 독특한 cushioning을 제공해가지고 이름도 컴피쿠시라고 유치하면서도 직설적인 cushioning을 적용했는데요. OrthoLite insole이 매우 풍성하고 perforation 구멍이 뻥뻥뻥 나 있어서 좋고, 그 밑에 또 strobel board 같이 foam layer가 하나 더 있고요. EVA 같은 거. 그리고 이 원래는 vulcanized rubber라고 되게 뭐랄까 좀 durable한, 좀 내구성이 강한 고무로 이렇게 코팅이 다 돼 있거든요. 이렇게 vulcanized까지 돼 있고 이게 toe box 거의 위까지 이렇게 다 코팅돼 있고 이게 꽤 무겁거든요. 이 고무 때문에 신발이 꽤 무거워지는데 컴피쿠시 같은 경우는 이 전체 코팅이 다 그 midsole 재질입니다. 뭔지는 모르겠는데 EVA의 약간 다른 variation이겠죠. 배합을 살짝 다르게 해서 좀 더 가볍고 fluffy, 폭신폭신한 느낌이고요. 착화감도 좋고 cushioning도 괜찮고 뛰어다녀도 무리가 없을 정도로 꽤 괜찮은 cushioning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outsole은 반스 특유의 패턴이랑 outsole까지도 이렇게 midsole 재질로 해버리는 경향이 있는데 가볍게 만들고 뭔가 업데이트하다 보면 신발을, 다행히 이 친구들은 이 gum rubber outsole을 유지했네. 이 가운데 보이는 구멍, 이 흰 재질은 그 midsole 컴피쿠시 재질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경량성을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반스의 장점은 잘 맞아요. 정 사이즈 잘 맞고, 그리고 이런 보드화나 컨버스 캐주얼화 같은 게 여기가 좀 찌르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킬레스건 같은 데를 찔러서 오래 걷다 보면 여기 이제 반창고 붙여야 되고 까지는 경우가 있는데, 반스는 그렇지 않게 참 이 패딩을 잘한 것 같아요. 컬러 패딩 같은 거 잘한 것 같고, 그리고 이 heel cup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요? 이 코팅 하나가 더 돼 있는 게, 이 패치 하나가 더 있는 게 꽤 견고해요. 그래서 꽤 좋은 heel support를 제공해주고 있고, shoelace를 하나도 꼽지 않아도 이 신발 자체가 여기 꽤 이제 높은 부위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거의 slide in 하는 신발 같고, 그리고 여기도 이제 고무 같은 걸로 이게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이게 설포가 그냥 신어도 무난해요. 뭐 레이스를 넣어도 좋겠지만, 단점은 여기가 좀 타이트해요. 그러니까 toe box가 좀 낮아서 발등이 높은 분은 사이즈를 잘 측정해 보셔야 될 거예요. 많이 힘들 수 있어요. 저도 발등이 꽤 낮은 편인데도 좀 딱 눌리더라고요. 뭐 신으면서 늘어날 수도 있겠지만 이거 자체가 약간 좀 뭐랄까 그 패브릭의 코팅 같은 게 좀 돼 있는 경향이 있어가지고요. 그렇게 많이 늘어나진 않을 것 같아요. stitching도 돼 있고. 가격은 지금 찾아보면은 한 6, 7만 원대에 살 수 있는데 꽤 높은 가격이죠. 근데 반스 캐주얼화들이 워낙에 뭐 거의 뭐 9만 원대로 나오고 그러니까. 근데 패턴 같은 게 좀 한정적이에요. 그냥 일반 반스는 되게 특이하고 매력적인 패턴들이 많거든. 이를테면 여기 체크무늬인데 내가 눈을 비비게 만드는 거 있잖아요. 뭔가 잘 혼란스러워 보이는 3D 안경 안 쓰고 3D 보는 그런 느낌의 패턴 같은 것도 있고 그런데 그게 그런 게 좀 없어서 옵션이 한정돼 있다는 단점이 있고요. 그리고 진짜 가벼워요. 200g 조금 넘어요. 270 사이즈인데. <laughs> 또 할 말이 특별히 한 가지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어요. 제가 아는 기자분들 중에 반스가 우리나라에서 뭔가 특별한 시리즈를 런칭하는지 아니면 다시 한번 런칭을 하는 건지 무슨 홍보 행사를 했었는데 반스 본사에서 이제 사장님이 오셨대요. 그래서 인터뷰를 했는데 영어로 인터뷰를 했겠죠. 그분도 영어를 잘하는 분이고 반스 반스 얘기했더니 그 사장님이 갑자기 막 개콘에서 나오는 거 있잖아요. 승환이에요 환 하는 그거. 그것처럼 사장님이 It's Vans 라면서 화를 내셨다는 일화가 있네요. Vans랍니다. 근데 너무 반스가 익숙하네요. 반스.